자, 알씨라이프입니다. 지금 거의 뭐 서밋, 서밋의 끝판왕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미니 서밋이죠. 그렇지만 달 수 있는 장치는 다 했어요. 자, 보시면 알겠지만은 리튬 폴리머 배터리, 기본 배터리가 약간 그 약하죠. 윌리를 못하는 배터리니까. 자, 기본 배터리를 바꿨습니다. 자, 기본 배터리는 무슨 배터리를 바꿨느냐? 자, 이렇게 배터리를 이천이백짜리로 바꿨어요. 나노텍의 자, 명품 배터리. 자, 한번 먹으면은 거의 배터리 중에 삼십삼이죠. 삼십삼. 삼십삼을 먹듯이 배터리가 굉장히 센 배터리가 힘이 좋아지는 배터리. 이거를 지금 배터리 변경하셨고요. 윌리를 벌떡벌떡 하니까, 자, 윌리 바. 자, 윌리 바를 장착하셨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열심히 달리다 보면 뜨거워지잖아요. 히트 싱크. 자, 히트 싱크 장착하셨는데, 히트 싱크 플러스 위에 팬. 자, 히트 싱크 위에 팬 달으셨고요. 그 다음에 바디 쪽으로 가면은 엘이디가 있습니다. 엘이디. 보시면 아주 화려하죠. 굉장히. 뭐, 한 백 미터에서도 보였을 것 같습니다. 자, 미니 서밋의 거의 지금 뭐 거의 끝판왕입니다. 밑에 샤시는요, 저희가 이렇게 독립전원 해가지고, 어, 아, 독립전원이 아니고 이렇게 수신기 선을, 수신기에서 선을 빼서 만들었습니다. 왜냐면 배터리가 무거울까봐 선생님께서 이렇게 했어요. 글루건 작업 다 했고요. 그 다음에 바디를 씌우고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요. 구멍을 조금 넓게 뚫은 다음에 리머로 뚫었어요. 자, 보시면 리머라고 하거든요. 리머. 리머에서 구멍을 먼저 뚫어놓은 다음에, 요 피니 아버님이 여기 좀 유경험자래 가지고 차가 세 대가 있으셔가지고 보시면 여기 띵 나면서 이게 날아가요. 그래서 여기다가 요 고무를 넣는데 어떻게 되냐면 요거를 집어서 이렇게 벌려요. 벌려. 벌린 다음에 이 인 일 조로 해가지고 쏙 집어넣습니다. 갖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그 파이프와 요거 고무의 사이에다 낀 겁니다. 이거는 팁이에요. 자, 알씨 인생 삼십 년 노하우에 비치는 팁. 맨날, 맨날 잊어버리잖아요. 절대 안 잊어버려요, 이거요. 그렇죠. 이거 따라하는 사람, 따라하시면 여러분들 내공이 많이 좋아질 겁니다. 우리 학생, 우리 꼬꼬마. 자, 아빠 선물. 자, 선물 감사합니다. 아빠한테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자, 즐거운 알씨 생활 하세요. 자, 마지막 바지 끼는 거랑 바지 꽂는 거 아버님께서 도와주시고요. 자, 마지막 뽀대 자세. 아이고, 흔들린다. 뽀대 자세. 오, 좋습니다. 전선, 전선정리 잘하세요. 이렇게 전선정리 안에 넣으시고요. 배터리 삐삐 꽂았습니다. 삐삐도 꽂으시고. 자, 전선정리 하겠습니다.